삼성전자 스마트모니터 M7 S43DM700 블랙 107.9cm 43인치 4K UHD는 여러분의 생활을 한층 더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이 모니터는 뛰어난 4K UHD 해상도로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여 영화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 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 또한 삼성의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다양한 디지털 기기와의 호환성이 뛰어나며 편리한 연결성을 자랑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특히 삼성, 롯데, 농협의 8% 카드 할인 이벤트는 소비자에게 더욱 매력적인 구매 기회를 제공합니다. 신상품으로서 최신 디자인과 기능을 갖춘 이 스마트 모니터는 집이나 사무실에서 모두 활용 가능하여 다용도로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우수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에 대해 극찬하고 있으며 여러분도 이 기회를 통해 스마트한 선택을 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